우리나라 걸 타야지 왜 남의 걸 타냐.
음,
우리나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걸 타줘야 되는 거 아니냐.
음, 음,
근데 제 입장은 좀 반대예요.
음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필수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누구시죠?
달인카의 수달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오늘 제가 들고 온 질문은 어, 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
네.
신차로 국산차 vs 중고로 외제차.
네. 네.
달인님이라면?
음, 수입차 중고.
아, 수입차 중고.
<laughs> 네.
어, 이유는?
아, 일단 제가 중고차 하잖아요. 네, 중고차 하는데 어, 솔직히 새 차는 지금 현재 저도 솔직히 타보고는 싶은데 욕심은 없어요.
<laughs> 음, 음.
그리고 자신이 없어요. 신차를 샀을 때.
어떤 자신?
신차를 사면은 그래도 최하 못해도 난 삼 년에서 오 년은 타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솔직히 제가 자신이 없어서 그래서 수입차 중고를 택했습니다.
아, 보통 차를 어, 한 몇, 얼마 주기로 바꾸시나요? 제가 달인님 지금 일 년 촬영했는데 제가 달인님 차량만 한 네 번 바뀐 거 본 것 같거든요.
네. 네. 아, 그게 이제 이것도 구독자분들이나 소비자분들 이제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.
네. 음. 네.
제가 돈이 많아서 바꾸는 게 아니에요. 정말로.
<laughs> 네.
그건 오해하지 마세요.
음.
그래서 대부분 이제 제가 차를 일 년 길게 타면 한 일 년 정도 타는 것 같아요. 일 년에서 일 년 반? 요 정도 타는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왜 국산차에서 신차도 물론 좋아요. 근데 제가 자신이 없어서 저희 제 입장에서는.
음. 달인님 입장이라면?
예, 왜냐면 이거는 나와 있어요. 통계에. 국산차를 신차로 사는 거를 되게 꺼려 했어요.
음.
그 기간 동안 타지를 못하고 내가 그 기간 못 채우고 팔잖아요. 손해봐요.
음.
생각보다 더 많이 보기 때문에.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중고차 하잖아요.
그렇겠네요. 그쵸?
예, 중고차 하는데 어떻게 새 차를 타요?
<laughs> 그래서. <laughs> 근데 요즘 진짜로 제가 이 질문 왜 들고 왔냐면은 이 요즘 국산차 가격이 진짜 많이 올랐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시-, 거의 국산차랑 외제차랑 거의 가격, 가격 경쟁이 지금 되고 있는데, 예를 들면은 신차로 거의 뭐 지브이팔십 살 돈이면은 외제차 중고로 따지면은 진짜로 뭐 말도 안 되는 차들 많이 살 수 있잖아요.
예. 그쵸.
그쵸? 근데 이 달인님은 이 외제차를 뽑으셨는데 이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신차로 국산차 샀을 때 장점, 단점, 그리고 중고로 외제차 샀을 때 장점, 단점 뭐가 있는지 한번.
그런 말들을 제일 많이 하세요. 우리나라 걸 타야지 왜 남의 걸 타냐.
음.
우리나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걸 타줘야 되는 거 아니냐.
음, 음,
근데 제 입장은 좀 반대예요.
음.
왜? 너무 비싸요. 솔직히 예전에 비해서 국산차가 이렇게까지 금액이 올라가나? 그리고 또 한 가지, 옵션 하나 추가할 때마다 추가 비용이 들어가잖아요.
음.
그것 때문에 이것저것 추가하고 뭐하고 하면 솔직히 너무 비싸다 보니까.
음.
그리고 제가 제일 불만인 게 그거 한 가지예요. 자꾸 경쟁심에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국산차가 가격이 너무 심해요.
가격이? 아,
이거는 뭐 지금 솔직히 또 파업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신차가 또 나오지도 않아요.
맞아요. 음.
그래서 중고차 시장이 금액이 좀 더 올라갔어요.
그럼 중고로 외제차 샀을 때의 장점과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?
중고로는 장점은 그거 한 가지예요. 일단 내가 보여주기 위한.
그쵸. 근데 그게 진짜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근데 그거를 솔직히 다들 내가 이거 찍으면 백 퍼센트 볼 거예요. 누가 보여주기 위해서. 근데 보여주기 위해서 좀 타시는 분들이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이에요.
음.
그리고 어, 안전, 안전성.
음.
우리나라 차보다 훨씬 튼튼해요. 그리고 엔진도 따라가지를 못하잖아요, 솔직히.
음.
그래서 저는 그냥 수입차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거 찍고 나서도 또 분명히 댓글 엄청 쓰실 거예요.
음.
아니, 좋아요. 욕 쓰시는 것도 좋고 하지만 저도 사람입니다. 좀 그 제가 이렇게 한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인 의견인 거예요.
음.
무조건 제가 제 말이 백 퍼센트 맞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저한테 오시는 손님이나 다른 분들한테 물어봐도 거의 아, 그래도 좀 과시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세요.
음. 음.
그리고 일단은 국산차에 비해서 수입차가 안전한 건 맞아요. 그리고 엔진도 우리나라 차보다 솔직히 수입차들이 더 좋아요. 그거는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.
그쵸. 음.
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냥 수입차로 뽑은 것 같아요.
음. 유지비는 좀 어떤 차가 더 많이 드나요? 뭐 보험료, 대출금 뭐 이런 걸 따졌을 때.
대출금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크게 차이가 없어요.
음. 음.
어차피 대출을 받는 거는 자기 신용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거기는 금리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뭐라고 말을 언급을 못 드릴 것 같아요.
음. 음.
그 다음에 보험료?
보험료?
어, 보험료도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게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음.
그 다음에 유지비? 어, 유지비 크게 차이는 없다고 봐요, 저는.
음.
저도 솔직히 수입차를 타고는 있지만 제가 일 년 육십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
음.
그런데 국산차 타도 기본 그 정도는 나가요.
그쵸.
예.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연비인데, 연비하면서 이제 수리비나 이런 거 들어가는데 수입차라 그래서 되게 많이 들어갈 거다, 그런 편견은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.
음. 근데 아무래도 좀 신차 국산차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좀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. 중고로 사면 뭔가 좀 찌찌한 게 있잖아요. 어디가 좀 고장나 있지 않을까. 그쵸?
아, 그렇죠.
그런 것 때문에.
왜냐면 그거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.
음.
근데 물론 저도 이 중고차를 팔면서 정확한 출처는 알 수가 없어요. 내가 가져온 거면 내 출처는 알 수 있어요. 왜? 내가 직접 가서 사왔으니까.
음.
근데 다른 데 거를 팔았을 때는 이 차가 출처가 어딘지는 정확히 몰라요.
음.
그 사람이 어, 뭐 인천에서 가져왔어요? 서울에서 가져왔어요? 이러면 그냥 그거 백 퍼센트 믿어야 돼요.
음.
대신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확인을 시켜드리는 거예요. 차를 더 정확하게 꼼꼼히 보고, 그리고 차량을 관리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좀 틀려지는 것 같아요.
음. 음. 근데 그런 문제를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이 하나 있지 않나요? 중고 외제차 사면.
그쵸. 무조건. 예. 저 찍고 있잖아요.
<laughs> 달인님, 아, 그렇죠.
<laughs> 예, 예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제가 만약에 그 차를 손님이랑 골라서 갔는데 제가 보고 어, 이건 아니다 라고 이렇게 간 적도 있어요. 근데 손님이 어, 난 이거 괜찮은데.
음.
아니에요. 엔진이 별로 안 좋아요.
아.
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파시면 안 돼요. 근데 아니, 이거 말고 또 더 좋은 차. 그렇게 해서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, 그분도.
음.
근데 그게 제 몫이니까 어찌됐든 고객님은 저를 믿고 오셨는데 그래도 좋은 거 기왕이면. 그리고 제가 서류상으로도 좀 확인을 좀 많이 해드리려고 하는 편이고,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